토요일 날 여성 의원한테 전화를 한 것이 사건의 개요입니다. 이게. 그래서 다른 남성 의원도 아니고 여성 의원한테, 제일 약한 여성 의원한테 그것도 주말에, 주말에 항의성 전화했다는 거, 예산 잘랐다고 그거에 대한 공개 사과입니다.
근데 그 내용 알고 말씀 누가 그렇게 답변을 했어요? 여기 여기 저기에서 그렇게 답변했나요? 아니면 저기 저 생각을 그렇게 했나요?
의원님들이 그런 부분을 우려한 거죠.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그 공사를 어디서 하면은 예산이 어디서 하면 스포츠 산업과에 세워졌잖아요.
그건 맞아요.
스포츠 산업과에서 공사를 하지 우리가 공사하는 거 아니에요. 돈 안 안 내려 보내줘요. 십 원도. 왜 그 센터장 없어서 책임질 일이 그 책임질 사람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냐 그 말씀이에요. 저는 시, 우리가 책임질 거 하나도 없어요. 시가 예산에서 스포츠 산업과에서 공사 발주하고 스포츠 산업과에서 감리하고 전부 다 해가지고 저기 한 것이지 우리한테 뭐 일, 어떻게 하겠다 그런 것도 안 해요. 자기들이 다 저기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책임지고 어쩌고 그럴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저기 저 축구협회 아니 그 회장님한테는 센터장도 없고 그래서 누가 책임질 사람도 없고 그래서 돈을 못 내려 보내준다 이제.
아니, 그러, 일단은 그렇게 큰 공사가 진행이 되는데 중, 중요한 거는 그, 지- 그 축구센터장이 없다는 부분은 사실 영향이 없을 수가 없죠.
네.
물론 주체는 시가 하지만 이 국장님이 저한테
영향이 없죠. 저희, 저희, 저희들이 관여 못 해요.
어, 근데 국장님 저한테 전화해서 이렇게 얘기하실 부분이 아니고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네.
이 차 추경에 하- 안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분명 확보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전화로 저한테 하실 부분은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국장님.
네. 아, 아, 맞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이제 축구협회 회장님이 최지선 의원님하고 통화를 했다 하니까 최지선 의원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어쩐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우리가 책임질 사항은 아니다.
제가 지금 의원님들 대표해서 혼나는 겁니까? 제가 지금 차 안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통화하게 만드시는 것도 매우 적합하지 않고요.
아, 죄송해요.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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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인 줄 몰랐습니다.
지금 다 의원님 다 듣고 계십니다.
네. 네네. 죄송합니다. 일단.
예산을 삭감한 것도 아니고 이게 추경 때 반드시 확보하라고 했는데 그 공고사항도 안 들어보시고 이렇게 시원을 억압하면 앞으로 예산 심의 어떻게 하냐고요.
때문에 같이 좀 협력해서 우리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저도 최진 의원님을 많이 돕겠습니다. 의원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